양력 구월하고 이제 시월을 좀 앞두고 있는데 우리 요때 닭띠분들 우리 앞전에 한번 영상에서 얘기해 주셨는데 조금 더 상세하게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안 그래도 닭띠 분들이 지금 그 영상 보시고 손님들도 그렇고 닭띠 조금 더 상세하게 풀어달라, 좋다 하는데 어떤 게 좋은 거냐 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구월달, 시월달 제가 볼 땐 닭띠 분들 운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연령대를 떠나서 육십 대 분들도 그렇고 오십 대 분들도 그렇고, 특히 기유생 닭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구월, 시월달 만약에 지금 일을 잠시 쉬고 있으신 분이다, 또는 뭐 조금 사업을 잠시 서-, 멈추고 있으신 분이다 라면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운이 이제는 생겨집니다. 그런 발단되어지는 것들이 생겨지고, 또 지금 닭띠분들 중에서 있잖아요. 요즘 가장 문제가 뭡니까? 우리 왜 문서가 정리가 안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문서의 매매, 이동 이런 것들, 금전적인 부분이 답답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구월 하반기에서부터 시월달, 십일월달까지도 어, 내가 막혔던 것들이, 해결되지 않았던 것들이 해결이 되어지고 정리가 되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운이라고 보실 수 있겠다. 사십 대 닭띠분들 또한도 어, 직장 내에서 내가 지금 쌓아놨는 것들이 내년에 인정받는 것들이 들어와질 겁니다. 새로운 계약이 되었던지 내가 승진운이 되었던지 이런 것들이 충분히 발단이 되어지고 만들어질 거예요. 삼십 대 닭띠 여자분들 금전운 열려요. 돈 번다. 돈이 고이고 돈이 모여진다. 특히 지금 삼십 대 닭띠 여자분들 중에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요 시기 잘 잡고 가셔야 된다. 어, 내가 조금 답답했던 거에 있어서 이제는 풀려가서 크게 크게 갈 수 있는 것들이 만들어진다. 그렇다고 남자분들 돈 못 번다라는 거 아니에요. 남자분들도 얼마든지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여유가 조금은 생겨진다. 하지만 여자분들만큼의 운기가 강하지는 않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십 대 닭띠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십 대 닭띠분들, 오, 좋아요. 연애운. 음, 이쁜 사랑 할 수 있는, 정말 이쁜 사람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조금은 많이 들어와 있다. 그러다 보니 전반적으로 지금 십 대에서부터 육십 대까지 모든 닭띠분들이 다 그 각자 각자의 운기들이 조금은 좋게 흘러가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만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과하면 안 아니면 못하겠죠. 지금 내가 이 시기에 뭔가를 막 너무 막 열정적으로 하셔 가신다라면은 일은 진행은 되어지겠지만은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조금은 안 좋을 수 있다. 만성 피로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지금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까지도 이 면역력 계통 있죠. 코로나 또는 이 갑상선, 이 감기, 감기 몸살 질환, 비염 요런 계통은 조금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됩니다. 특히 이 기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월달 자리에 있어서는 관절, 무릎 이런 것 조금 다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니까 그 부분은 조금은 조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부분들은 어, 다 좋을 것 같아요. 삼십 대, 사십 대 어, 닭띠분들 연애하십시오. 운기 들어옵니다. 좋은 사람 들어오고, 이제는 사람이 없어서 못했다라기보다는 내 상황에, 내 환경에 내가 조금 내 스스로 내 마음의 문을 닫아 놓으셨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조금은 어, 움직여 봐야 되겠다. 어, 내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생겨지고 내 마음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생겨질 터이니 요 시기 잘 한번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어, 닭띠분들 구월달, 시월달까지, 십일월달까지도 좋은 운기로 흘러가시니까 이 영상 보시고 지금 힘 빠져 있으신 분들, 기운 빠져 있으신 닭띠분들 빨리 힘내세요. 으쌰으쌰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주저앉아 있으면 안 돼요. 이 시기에 못 일어나잖아요. 이 시기에 일어나지 못하면은 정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조금 치우쳐져 있으시고 무기력해져 있으신 분들 또한도 이 영상 보시고 마음 다 잡으시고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일어서셔야 돼요. 어찌 보면은 이 계묘년 일 년 중에서 요 시기가 운기가 가장 좋게 들어와 계십니다. 그러니 이 운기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명심하셔야 돼요.